우리가 지혜는 내가 하려고 해서 열리는 게 아닙니다. 저절로 열리는 게 지혜입니다. 내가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떠한 일을 하고 어떠한 이런 환경에서 저절로 지혜가 열려 나오는 거죠. 지혜는 배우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상대를 위해서 지금 뭔가를 했다라고 하는데 상대를 위해서 한 건지 내 욕심으로 한 건지 이런 걸 잘 구별을 하는 게 맞는 거죠. 내가 이런 공부를 하고 이런 걸 알았다고 해서 이게 답인 줄 알고 내가 누구를 가르치려고 들면 이거는 바른 게 아닙니다. 분명히 말한 것이 나누어라 했어요. 나누어라. 누구한테 가르치려고 들지 마라. 응. 가르치려고 딱 들면요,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머물러 버려요. 더 이상은 절대 도수가 안 올라갑니다. 이게 옳다고 주장을 해버리면 도수가 안 올라간다. 이게 오늘날 정확하게 표가 나는 게 뭐냐? 과거에 우리 베이비 부모들부터 해가지고 우리 그 X세대들까지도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하러 대학을 들어가고 일류대학에 들어가서 멈춘 사람들이 있습니다. 1학년 때 멈춘 사람, 2학년 때 멈춘 사람, 4학년 때 멈춘 사람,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서 못 헤어납니다. 학생 운동하던 사람들. 이 사상이 옳다라고 해갖고 정리를 딱 해갖고 그걸 주장하면서 막 데모도 하고 막 이런 사람들. 거기서 멈춰 있어요, 아직까지. 더 이상 도수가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. 잘났다고만 하는 거죠. 거기에서 그것이 맞다고 옳다고 주장만 하지 그 이상의 걸 모릅니다. 그게 오늘날 지금 다 표가 나는 거죠. 그래서 사회가 지금 혼란스러워하는 것이 옳지 않는 것을 옳다고 한 사람들이 그 고집을 부리는 것 때문에 우리는 지금 뭔가가 부딪히고 정지하고 있는 거죠. 세상에는 어떤 것도 다 옳습니다. 어떤 시대에 어떤 환경에 맞을 뿐이지. 그런데 이걸 가르치려고 들면 안 되고 나누어서 지금 현재 일어나는 걸 감사히 여기고 그걸 받아들이면서 성장하는 거예요. 가르치려고 들지 마라. 이 진리의 공부고 우리는 지금 다 성장을 해가지고 우리가 뭐는 가르치면 되느냐 하면 1, 2, 3, 4는 가르치면 됩니다. 수학도 내가 아는 만큼 가르쳐주면 되죠.
진리에 살아나가는 법칙은 내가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아는 만큼 나누라고. 이렇게 지금 잘 나누는 분들이 있죠. 어디에서 잘 나누느냐? 인터넷에 들어가서 얻는 거는 나누는 거예요. 내가 인터넷에서 갖다 잡아 놓는 거는 나누는 거라. 근데 내 앞에 사람한테 설명해가 이거는 가르치는 거예요. 이게 지금 잘못되는 거죠. 인터넷에서 내가 열 뿐이에요. 필요한 사람이 보라고. 필요한 사람한테 도움되라고. 어느 만큼씩 요만큼 필요한 사람이 요만큼 도움됐을 것이고, 이만큼 필요해서 이만큼 걷어들이면 이만큼 도움될 거예요. 이건 나누는 거예요. 억지로 안 시키잖아요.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이 인터넷을 좋아합니다. 인터넷을 억지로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. 네가 듣고 싶으면 듣고 얻고 싶으면 얻고 싫으면 말고 하라는 거죠. 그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누자라고 하는 게 지금 인터넷의 정보들입니다. 사람한테 직접 이렇게 할 때는 그 사람한테 나누는 거를 해야 되지 가르치려고 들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가르치려고 들면 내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게 상대의 근기까지 다 알아야 거기에 맞게끔 가르치는 걸 하는 거죠. 가르치면 안 돼요. 몸 운동하는 거 이런 거는 가르치면 돼요. 아는 거를 같이 가르치면서 어디까지 이끌어주는. 근데 요것도 내가 알고 내가 가진 그 기술 그리고 그 재주만큼만 가르칠 수 있지 그 나머지 건 내가 뭐 가르치는 거예요. 이제 이런 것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는 지식, 기술 이런 거는 가르칠 수 있는 것이지만 진리는 가르치는 게 아니다. 나누는 것이지. 진리는 누가 가르치나요? 법주가 가르치는 겁니다. 이 법을 들고 나온 사람들이 가르치는 거고, 이 가르친 것을 전부 다 받아들여 갖고 지식인들이 받아들여서 지식인들은 이걸 나누는 거죠. 왜? 당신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만일에 이게 당신 것 같으면 질문하십시오. 질문을 딱 하면 그 사람이 질문할 동안에 그 사람의 근기와 질량을 다 알아야 됩니다. 거기에 맞게끔 꺼내서 가르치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지식인으로서는 안 돼요. 그래서 이 진리가 나올 때가 되면은 세계가 여기에서 진리를 퍼내도 세계가 같이 이걸 전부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럴 때 나오는 거예요. 진리는 몇천 년 동안에 돌아다니면서 누구한테 주는 게 아니고 진리가 나올 때가 되면 여기서 말을 했는데 인류 사회가 같이 공유할 수 있을 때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공부를 같이 하는 거죠.
그게 지금이고 2013년도부터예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세계의 어떤 질문도 받아들여서 매스 미디어로 인터넷으로 풀어내면서 전부 다 줄 때가 곧 옵니다. 이제는 전부 다 질문을 받아서 세계 질문을 받아야 될 때인 거죠. 이 나라의 질문만 받지 않습니다. 이 사람이 이제 활동을 시작을 하면 세계 질문을 받는, 그걸 풀어내는 이제 요런 작업을 하죠. 그럼 일어나는 겁니다. 내가 갖춘 만큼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지, 지혜는 내가 발휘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. 상대가 왔을 때 또 상대들한테 이렇게 할 때는 내가 갖춘 만큼 스스로 일어납니다. 내가 지혜를 일으켜서 활동을 한 것은 절대로 이것은 실패하지 않습니다. 지혜는 자연의 이치에 옳은 답을 내놓는 게 지혜로 나오는 겁니다. 이런 거니까 욕심내는 것이 아니다. 스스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진리를 공부하면서 내가 공부의 도수만큼 스스로 나오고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조금 더 세게 가르치려고 했을 때 안 되는 거고, 나눌 때는 지혜가 나와서 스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아래 부분이 30%가 있고 위에가 40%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또 30%가 또 있는 거죠. 요런 것들이 이 도수가 높아짐으로써 스스로 지혜가 나옵니다. 지식의 도수가 높아짐으로써 그래서 진리도 들리고 진리로 들린 것은 지혜로 나옵니다. 이렇게 되니까 욕심 안 내도 됩니다. 예.